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오늘 화목한 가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음악 용어에서 쓰는 하모니란 여러 음을 화합시켰다는 뜻으로, 즉 화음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들이 섞여서 하나로 어우러지는 것, 섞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된 것처럼 자연스러운 것을 하모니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서로가 다르지만 서로 조화롭게 섞여서 하나가 된 것처럼 자연스러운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느 가정에 우리 집에는 군인만 있고 아버지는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군인만 있다는 말은 아버지가 실제 군인이라는 뜻이 아니라 가족들의 의견을 듣지 않고 자신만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일방적으로 자신을 따를 것을 강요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정은 화목을 이루지 못하는 가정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원하는 화목한 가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가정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자손들이 있습니다. 이런 가정에서는 독불 장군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남녀 간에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세대 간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여 화음을 이루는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 아닐까요? 마치 지휘자처럼 다양한 소리를 잘 조화시켜 아름다운 화음이 나도록 지휘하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소리만 아름답다라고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들어주고 다른 사람의 소리를 존중하는 서로 화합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도 가정과 같습니다. 여러 가지들이 섞여서 자신의 소리가 있으나 하모니를 이루어가는 교회가 화목한 교회가 아닐까 생각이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바로 이런 화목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아닐까요? 본문 말씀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선하고 아름다운고 라고 말씀합니다.
형제란 피를 나눈 혈연, 혈족 등 좁은 의미로 부모를 둔 자녀들을 의미하지만 넓은 의미로는 그 나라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형제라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을 사랑하시지만 하모니를 이룬 공동체를 통하여 일하시길 원하십니다. 우리 개혁 공동체가 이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화목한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각자의 환경과 삶의 자리가 다른 우리들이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나게 하시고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제 연합하여 동거한 우리들의 각 가정에 보배로운 기름이 흐르게 하시고 시온의 산들에 내렸던 이슬이 덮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복 곧 영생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